네, 지금은 실버체조 이 반 목요일 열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이십 분에 진행되는 교실에 대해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원이 스무 명인데 총 스물여덟 명이 추첨, 어, 수강 신청을 하셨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버 체조 이 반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버체조 이 반 합격자는 정진분 어르신, 홍정선 어르신, 조순옥 어르신, 김춘옥 어르신, 권병문 어르신, 황영숙 어르신, 안용희 어르신, 김미자 어르신, 남승란 어르신, 김태섭 어르신, 김종임 어르신, 권영복 어르신, 황영오 어르신, 김선자 어르신, 김복순 어르신, 김기매 어르신, 김영자 어르신, 김태순 어르신, 김차순 어르신, 권기옥 어르신, 이렇게 스무 분 축하드립니다.